숲종이 친구들.
오늘은 아이들과 목공풀을 이용해 만들어 두었던 썬캐처를 이용해 모빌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 가지 색을 이용해 여러 개를 만들어 모빌을 만들어 줄게요. 그럼 준비물을 준비해 볼게요. 만들어서 말려두었던 썬캐처, 나무 막대, 다양한 마스킹 테이프와 꾸밀 수 있는 스티커, 실, 송곳, 가위 등을 준비할게요. 썬캐처만들기 1번 영상에서 목공풀을 이용해 만들어 두었던 썬캐처를 사용할게요. 초록색의 썬캐처 같은 경우는 너무 목공풀을 두껍게 발라서 아직까지 조금 덜 마른 감이 있어요. 사용하다 보면 점점 더 햇볕에 바짝 말라 투명한 색깔을 가지게 될 거예요. 3개의 썬캐처를 송곳을 이용해 위쪽에 구멍을 뚫어줄게요. 썬캐처에 구멍을 만들어준 부분에 흰색 실을 통과시켜 묶어줄게요. 모빌대가 되어줄 나무 막대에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묶어줄게요. 풀리지 않도록 여러 번 감아서 막대에 고정시켜 줄게요. 나머지 두 개도 적당한 길이로 나무 막대에 연결해 줄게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조금 더 예쁜 모빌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나무 막대와 썬캐처가 연결되어 있는 선에 스티커를 이용해 장식해 줄게요. 스티커를 양면을 이용해 붙여주면 끈적끈적함이 없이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요. 여러가지 그림과 무늬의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 장식해주세요. 다양한 모양과 무늬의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 끈을 모두 장식해주고 나면 이제 모빌을 걸 수 있도록 끈을 연결해 줄게요. 실보다 조금 두꺼운 막끈을 이용해서 나무 막대의 양쪽에 묶어서 고정시켜 줄게요. 끈까지 모두 묶어주고 나면 썬캐처 모빌 완성!
숲종이 TV.